Bafa.
파코와 가능할까요?
Bobasil.
다가갑니다. <laughs> 어, 뭐야. 화학질 했는데? 아니, 이게 무슨 된 것인가? 홍. 기다려 봐야겠죠? 어, 등교 언제 했니? 친구 사귀기. 안젤은 취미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What is
좋아요. 글쓰기 계속하기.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카비르. 어!
Oh.
오! 세상에. 이게 안 맞는 애들은 절대로 안 맞나 봐. <laughs> 그런가 봐. 다 썼다는데? 하나 더. 자기계발서.
Ah.
나무도 연구하고
Oh.
되게 이것저것 많이 하시는데요. 또 열렸나요? 대박이다. 또 뭐 사지? <laughs> 돈이 뭐 계속 모이는데? 뭐 살까?
Let go.
여기 완전히 고양이 공간으로 만들어줄까? 근데 얘네도 뭐 크게 해줄 게 없어가지고.
Vanarla? Ooh.
얘들아 밥 먹어.
Larfa. Taro. Karu. Guna? Huh? Deroy.
어, 얘 뭐지? 얘 뺏어 먹으려고 하나?
Oh, please.
되게 애들이 솔직해요. 대놓고 싫어하거든요? 좀 무서운데? <laughs> 밥도 눈치 보면서 먹어야 되니? 어, 이거 한판 싸우는 거 아니야? 우와! 싸울 것 같은데? 아닌가?
Slarfa.
어, 이 녀석들 내가 다 보고 있다.
Taro.
싸우지 마루라.
Mornu. Yamal.
싸우는 줄 알았네.
Dag dag. Mia.
안젤의 평화로운 오후. 뭐야, 왜 이렇게 글을 <laughs> 척척 잘 쓰시는 거예요? 하나 더 합시다. 시. 시를 하나 더 쓰고,
Uh-huh.
그리고 또 써요, 또.
<laughs> Plusty.
음, 판타지. 그 집에 바이올린이 어디에 있더라? 어, 아유, 이거 하나 사야겠네. 거장의 바이올린. 좋아요. 우와, 도저히 안 되겠어요는 뭐지? 괜찮아요. 점점 늘 겁니다. 너무 빨리 내려놓는데?
Dorishi.
애들을 초대해서 어, 음악 하나 들려줄게, 얘들아.
Subwoofer. Huh?
도저히 안 되겠어요. 어? 안 되겠는데? <laughs> 얘들아, 들어봐. 아니, 도망가지 말고 들어줘. <laughs> 아, 좋습니다. 훌륭한 연주 잘 들었어요. 이거 주머니에 넣어주시고 물 좀 줘야겠다. 애가 시들하네, 시들해.
Huh.
이게 여름이라 물을 자주 줘야 되나? 폭염. 선생님, 거기서 주무시면은 큰일 납니다. 불 붙어요. 그냥 팔까? 어, 사실 이 나무가 있어서, 음, 아니, 그냥 안 팔리네? <laughs> 이렇게 해서 팔아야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Uh.
Oh.
어?
Ooh.
조금만 더 하면 되겠는데? 바로. 뭐야, 방금 제목이 좀 이상했던 것 같은데?
Slaboom.
How?
띠띠띠띠띠띠띠띠. 우리는 사진을 좀 찍었나? 이렇게 고양이 사진만 있는 것 같지? 어, 우리 사진을 안 찍었나? 그래? 그래?
Oh. Huh.
우아야, 숙제하자. 좋아, 숙제하고. 그래, 이거 좋다. 체스.
Huh?
왜 그러시죠?
No, no.
<laughs> 왜 안 움직이시죠?
Oh.
이거 사진 때문인가?
Huh.
들어오세요.
Uh-huh. Huh. Oh. What?
음흠.
Huh.
대상 초기화. 어, 뭐야? 언제 저기 간 거야?
Boom is Pizoi. <laughs>
호호. 글쓰기. 마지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아이, 아이, 잠깐만요. 아, 사진을 먼저 찍을까요? 사진을 찍어도 여기서 찍자.
시 낭송 한번 하고.
Fruch, Swek Zimba, Fasil, Jimba.
Uh-huh. Sharpa.
Unchi Bay.
Uh-huh.
<laughs> Beinschfarben, Duga Sivar, Sorb. Glaby Punka.
Leonard. Shoshi Ribbit. Ah, go Gabba. <laughs>
Chelte. Anji!
Karzi! Oh.
Oh, oh.
Loisa.
Ha. <laughs> Oh, Yibs.
Sabwiba?
Shwe B.
Huh? Uh,
<laughs> 자신만만한 분위기? 유혹적인 분위기. 아, 저런 게 다 있었구나. 전부 다 있는 건 아닌데 몇몇 개는 있네요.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그냥 연습. 어, 진짜 조금만 더 하면 돼.
Right.
Boy, Blues Day.
Oakley.
Huh. Oh.
하나, 둘, 스, <laughs> 셋,
Huh. Huh. Ooh. Huh.
하나, 둘,
Oh.
됐다. 와, 좀 빨리 한 것 같은데? 캐릭터가 생생하게 살아있는 이야기를 쓸 수 있습니다.
Oh.
일단 주무세요. 획득한 특성, 시적임. 이건가 봐. 시적인 심은 책 속에서 삶을 표현하는 문구를 찾아내 그들이 잃어버린 상대를 되찾기 위해 멋지게 포장합니다. 백일장 장원. 음, 전기를 쓸 수 있대.
되게 까마득한데? 잠깐만. 오화가 십삼 일이나, 십삼 일이나 걸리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본 게, 오화를, 오화를 사 세대 심으로 일단 정해놓고요. 정해놓고, 가족으로 누구를 입양하는 건 어떨까? 아, <laughs> 아, 최대 규모라고 하네요. 조금 이따가 하는 걸로 하죠. 어, 누군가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우랑이랑 안젤로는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가 없어가지고 입양을 하겠습니다.
Um. Aha!
음, 그거 좀 많이 하고 놀고.
Ha ha! Go on, Jane.
오늘 저녁은 햄버거다. 어, 뭐야? 야식인데? <laughs> 거액 기부요? 뭐 명성을 올릴 필요는 없긴 한데 그냥 뭐 돈이 많아서 <laughs> 뭐 기부 좀 하죠.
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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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어, 미안. 삼 레벨 달성. 하고 화장실 갔다가 여기 앉아있어. 밥 먹자. 앉고 테이블 세팅을, 어, 일상적인 노란색?
Ole. Yokabina.
아, 이 사람은 세 명인데
Avoid. Uh.
다 하시네. 자, 먹자.
Uh.
Sharba.
Save.
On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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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gh.
왜?
B. Ugh.
이리 오세요.
Disoa. Barleda. Huh.
<laughs> 졸려서 그런가 봐, 표정이. 이야기 좀 해봐요. 아픈가?
Lorraine North.
빨리 자야겠다.
Ha ha.
K Patrol.
Bila.
얘 왜 이래?
Wagaborn Zifna. Sorb.
Ha ha.
Yoba.
Korflinka.
Ikinoof. Abu Dabri. Red a J. Quexi. Quexi. Fazunia Ichuda.
Ugh. Whew.
Quexo. Riggy Chibs.
음, 음.
Gauna.
아, 저거 별론데, 명성?
Oh. Wixon. Dwanksy.
저 기벽 때문에 저러는 거네.
Surafre? Uh, Happy Yam uh, Pashushi.
뭐지?
Simona Sero.
Wanuba.
Fifaru.
Batsoy.
세련된 미각은 없는데?
Sawa.
없는데 왜 불편해하는 거야? 뭐지? 이거잖아요, 그쵸? 한 개뿐인데? 감정 과잉 뿐인데? 졸업하기. 이거 졸업할까? 이거 영영 안 얻을 수 있는 거죠? 영으로 초기화합니다. 관심 속으로 다시 돌아올 경우 어쩌고 저쩌고. 내가 갖다 놓을게. 얼른 먹고 자자. 이거 제가 치울게요. 우리 저런 거 없죠? 아, 여기 무료인가 설마?
Rip a boy.
아, 맞네.
Chiron.
음,
M boy Chiron, huh?
잠깐만요. 아, 됐다.
Ah, Bimba.
하나 먹자, 그러면은. 초콜릿 파르페.
Junga four?
안젤도, 안젤은 바닐라.
Darishi, Giraffe boy.
Darish.
She, if yo.
Stiba Kranau. Pimba Narfa
Baza? Markley. Flinch Hinchi Lanuba.
Ho ho! Yes!
Harsa.
Pimba.
Oh, Quarsna.
굉장히 피곤해하고 있는데요. 안젤은 활기찬 상태. 그래, 먹으면서 이야기 좀 하자.
Who? Uh, uh, yeah. Salpa.
Yamu! Hupate!
Sota?
Udiwa! Abru! Deroy!
Tway, tway, tway.
Sabe! Maisie Grove, Crabo! Maisie Grove, Crabo!
Maisie Grove, Crabow. Maisie Grove, Crabow.
아니, 왜 이렇게 호랑이가 조롱하는 거 같냐?
Huh?
어, 갑자기 비가 와. <laughs> 이거 뭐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비 온다, 얘들아.
Mm.
Ah.
어, 대충 먹어.
Jabin.
어, 가자, 가자. 안젤도 우산 바꿔줘야겠는데? 모양을? 뭐 까만 우산도 상관없긴 하지만. 뭘로 할까요? 어, 이거? 이 네이비? 아님 무당벌레? 땡땡이? 땡땡이로 바꾸자. 돌아오세요. 네. 오, 주머니에 넣어놓고. 사랑 나누기.
Ah. Kluba.
아이는 더 이상 가질 수 없지만 사랑 나누기는 가능합니다.
Oh. Yeah. Review.
Mm.
Eh.
<laughs> 얘는 왜 새벽부터 청소를 하고 있는 거야?
Huh, huh.
Reba Doran. Bumba Rebel. Zobo Twain.
Oh.
Brinka. Elzo. Snowy.
Oh.
Ah, Grebo. Yeah.
어?
Uh, uh.
아기 양이 태어나나 보다.
눈이 되게 특이한데?
Jabby Wako. Oh, Napa. Uh, Zomba? Chiringa. Oh.
심즈 고양이들은 다 착해. <laughs>
Oh. Oh.
와우.
Oh. Oh. So. Ah.
얼마나 태어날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거든요. 하나, <laughs> 하나, 하나, 하나. 음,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 뭔가 해줄 게 없어. 음, 너 자야겠다.
Oh. Ah.
다행히 기분은 좋은 상태. 어? 어이, 뭐야? 들어와! 들어와. 아픈 건가? 아픈 거야? 추운 거야? 들어와. 헉, 태어났다. 이름. 어, 이삭이 마음에 드는데? 히히. <laughs> 아, 이름도 이렇게 돼버렸다. 이름 바꿔줄게요, 바로. 여기서. <laughs> 어, 어떡해. 잠깐만. 이거 먹어. 오, 렉 걸렸어.
Gorbe suit.
<laughs>
Sawa.
이거 좋은데? 건강 간식? 이거 있으면 동물병원 갈 필요 없겠다. 그리고 이삭이입니다. 자는 건가? 그냥 <laughs> 누워있는 건가? 미야오.
Renee. Hee.
애들이 왜 이렇게 빨리 크는 것 같지? 이건 뭐야? 아, 그냥, 아, 추적자?
<laughs>
얘도 그거를 물려받았나? 엄마한테 물려받은 거 아닐까요? 어, 안 물려받았는데? 추적자 아닌데?
Huh. Yeah, so good.
Zomba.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해야 되지? 오랑이 이건 다 됐고, 음, 만족 포인트, 영원한 청결, 독야청청. 응? 무슨 소리야 갑자기. 독립적임. 하, 이게 뭔가 살만한 게 없긴 한데. 이상하게 여러분들 찌직찌직 소리가 한 번씩 들리거든요. 뭐야. <laughs> 무슨 소리야. 저거는 다음에 와서 좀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또 보자.